네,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입니다. 자, 오늘 영상 제가 준비 하나 할 것은 구독자님 분 차인데 보니까 이거 중고차예요. 어, 본넷은 지금 재도색을 했는데 페인트 위에 이런 게 의외로 묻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놈이 뭔지, 자, 송진인지 페인트인지 아니면은 아주 딱딱한 컴파운드 페인트라고 있어요. 그런 페인트도 있는데 어, 이걸 제거하는 영상인데 오늘 보시면은요, 이게 어디에 묻어 있는지 하면은 여기도 있어요. 지금 딱딱해요. 이 날아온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보니까 뚝 떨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도 있고, 어, 보시면은 또 여기는 지금, 어, 이 도는 지금 재도색이 아닙니다. 원도장이네. 보니까 여기도 있고, 어, 본넷은 지금 여기 아주 딱딱해요. 자, 이거 의외로 우리 차에 묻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거 하다가 잘못해 가지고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운다고 하다가 페인트 까먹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자, 이 영상 오늘 제가 이게 이런 걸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지울 수 있는지 그 영상 한번 준비를 해 볼게요. 네, 일단 저 그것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얘가 필요해요. 음, 단면도 칼인데 이거 사용하는 거 어떻게 만들어 갖고 사용하는지 어, 제가 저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보시면은 단면도 칼 날카로운 거 아시죠? 자, 보시면은 <laughs> 자해하는 거 아닙니다. 자, 얘가 단면도 칼 뒷면, 얘는 바로 된 거예요. 얘는 긁으면 피나요. 자, 얘 뒷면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 갈아가지고 한 건데, 이 영상을 제가 띄워 드릴게요. 그 영상 참고를 하시고.
얘 단면도 칼이에요. 예, 단면도 칼이고, 조심하십시오. 이게 장갑을 끼고 하시고 얘를 빼요. 빼고 얘를 반대로 넣을 거예요. 칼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자, 진짜 이거는 칼날이 위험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돼요. 괜히 또 덴트초이 시킨다 하다가 또 피 봤다고 하지 마시고. 자, 자, 이렇게 하고 얘 끝을 갈아줘야 돼요. 예, 여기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어, 세면바닥, 세면바닥에 가면 돼. 저, 저 옛날에 저 스티커 제거할 때 여기 끝에 갈았던 거, 예, 영상에 보시면 있는데, 저기는
세면 바닥에 얘를 끝을 갑니다. 예, 예, 이쪽으로. 예, 이쪽.
저는 그냥 사포로 살짝 갈게요. 끝만 무조건 피를 갈아줘야 됩니다. 여기를 갈면은 상처가 덜 나요.
자, 이걸 사용을 하실 때, 자, 얘는 그냥 칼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제가, 자, 이거 방법이 없어요. 제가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얘는.
자, 이거는 단면도 칼 뒷면이 아니고 그냥 칼날인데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뒤집은 거잖아요. 얘는 봐봐요. 이렇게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뒤집어 사용을 하라고 그러는 거고, 전문가들도 광택기에 자석 붙여가지고 이거 달아가지고 엄청나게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자, 이게 팁이 하나 있어요. 자, 요것도 팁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냥 하지 마시고 왁스를 고체든 물왁스든 바르십시오. 일단은 발라놓고, 자, 발라놓고 내가 지우고자 하는 그 주위에 왁스를 바르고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은 흠집이 훨씬 덜 생깁니다. 자, 여기는 왁스가 없는 자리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흠집이 많이 생겨요. 근데 얘가 왁스가 있고 매끄러우면은 훨씬 흠집이 덜 생기니까 내가 지우고자 하는 주위에 일단은 왁스, 고체 왁스든 물왁스든지 발라놓고 칼날을 뒤집어서 이렇게 일단 사용을 하시면 되지. 얘 사용하는 방법은 요러니까, 자, 이제 실질적으로 저기 작업을 한번 하러 가볼게요. 이제 뭐 유리는 지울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 그리고 일단은 항상 묻어가 있으면 가벼운 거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신나로 해가지고 안 되면은 칼날을 해야 돼요. 신나를 했는데 끄떡도 없죠. 이게 오래돼 가지고 녹지를 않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뭐 유리는 제가 다 전에 다른 영상에도 하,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뒤집어 놓은 거잖아요. 얘보다는 얘는 일단 요걸 쓰는 게 나아요. 이거 그냥 이걸 가지고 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갖고 하면 안 돼. 뒤집어 놓은 걸 하면 또 이게 훨씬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도어에 있죠. 자, 요 놈이 문제인데, 자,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왁스를 한번 뿌려서 좀 매끄럽게 해놓고, 그리고 뒷면, 자, 요거로 가지고 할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도 흠집이 안 생깁니다. 이거 하면 참고로 다시 이야기하지만 그냥 이렇게 이거 생짜배기 칼날을 하지 하면 안 돼요. 자, 이걸 어디다 사용을 하는가 하면은 하체에 타르가 오래돼서 딱딱한 경우에도 이렇게 통통 튕겨내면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본넷 가볼 건데, 문제는 이게 본넷이 제도색이라서 세월이 오래됐으면은 특히 우리 저, 어, 강력본드 있죠. 강력본드가 여기 묻어 갖고는 안 됩니다. 강력본드가 묻었을 때는 칼로 갖고 튕겨내도 페인트가 떨어져요. 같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러니까 걔는 페인트하고 그냥 한 몸이 돼 가지고, 자, 여기도 좀 발라놓고 싹 튕겨 볼게요. 얘도 신나로 해볼까요? 요거 신나인데 카브레터 그리는 안 돼요. 끄떡도 안 합니다.
그리고 컴파운드 갖고 해도 안 돼요. 얘가 깎일 동안에 옆에 기존 페인트 다 깎아 버립니다. 그러니까 얘는 칼 가지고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왁스 바르고 다시 튕겨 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얘가 요렇게 곡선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각도가 안 나오잖아요. 자, 요렇게 가야죠. 그렇죠? 요렇게 곡선이 생겼으니까, 그죠? 네, 요런 식으로. 자, 네. 가볍게 되잖아요. 어, 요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여기 묻었다고 컴파운드 같은 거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걸 컴파운드로 갖고 이렇게 밀들 뭐 하겠어요? 안 지워진다니까요. 얘 지워지기 전에 기존 페인트가 먼저 까져버립니다. 아, 그리고 왁스가 없으면 컴파운드도 됩니다. 컴파운드도 약간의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해놓고 이 왁스 컴파운드 끼가 있을 때 칼날로 요렇게 해도 돼요. 예. 자, 그리고 칼날 참고로 얘는 되도록이면 한번 사용하면 이렇게 닦아요. 여기에 이물질이 묻어 가지고 같이 밀면 같이 눌려지면서 흠집이 생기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러고 나서 컴파운드 아까 묻었던 걸 가지고 탁탁 닦으면 뭐 완벽하게 되잖아요. 그게 애터지게 고생하지 마시고 뭐 신나는 닦고 컴파운드 닦고 하지 마시고, 예, 예. 이거 엄청나게 활용이 많이 돼요. 음, 차 표면에 관리하시기에 표면 활용 많이 되니까 이, 이 단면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면 아주 유용한 팁이 될 겁니다. 자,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